저는 뭐 시를 제가 쓴 게 아니라 데이빗 하킨스라는 시인이 쓴 시를 하나 적어왔습니다. 제목은 그는 떠났다 입니다. 그가 세상을 떠났다고 눈물 흘릴 수도 있고 그가 이곳에 살았었다고 미소 지을 수도 있다. 눈을 감고 그가 돌아오기를 기도할 수도 있고 눈을 뜨고 그가 남기고 간 모든 것을 볼 수도 있다. 그를 볼 수 없기에 마음이 공허할 수도 있고 그와 나눈 사랑으로 가슴이 벅찰 수도 있다. 내일의 등을 돌리고 어제에 머물 수도 있고 그와의 어제가 있었기에 내일 행복할 수도 있다. 그가 떠났다는 사실로만 그를 기억할 수도 있고 그에 관한 기억을 소중하게 살려나갈 수도 있다. 울면서 마음을 닫고 공허하게 등을 돌릴 수도 있고 그가 원했던 일들을 할 수도 있다. 미소 짓고 눈을 뜨고 사랑하고 앞으로 나아가면서. 원성님에 대해 참으로 많은 기억들이 있습니다. 수십 년 전 응암동 회관에서 집회를 마치고 근처 중국집 골방에서 나누던 이야기, 향린동산 여름 수련회에서 즐겁게 지내던 일부터 몇 년 전 불편한 몸을 이끌고 후배들을 만나기 위해 여의도로 순창으로 힘들게 다니셨던 모습까지, 진지한 논쟁 속에 언뜻언뜻 던지는 유쾌한 농담, 못 말리도록 이어지는 새로운 도전, 후배들 일이라면 앞뒤 따지지 않고 베푸는 사랑, 오래도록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원성님이 평생 열정을 바쳤던 성진, 저희들이 지켜나가겠습니다. 원성님 평안하십시오. 제가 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 CD를 집에서 하나 가져왔는데요.
어우, 겉과 안이 다 멋져요, 색깔이.
<laughs> 그래요. 이게
재미없게.
루나 일레나? 하여튼 저쪽 멕시코나 그쪽 노래일 텐데 우리나라에서는 희미한 옛사랑의 그림자라는 그 번안돼서 했던 노래인데 제가 고3 때나 아니면은 대학교 1, 2학년 때였을 텐데 이 노래를 가르쳐 주신다고. 그래서 저도 좋아해서 부르려고 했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시하고 도가 구분이 잘 안 돼가지고 원성님 항상 아 그거 도가 아니가 시라니까. <laughs> 그때 아 이게 시 아니에요? <laughs> 그러면 아 이게 도 불렀잖아. 시, 시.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